베트남 타이응우옌성 빙옌면, 먼 거리를 통학해야 했던 300여 명의 어린 친구들에게 지난 5월 빙옌중학교를 지어 안전한 배움의 장소를 선물하였습니다. 중학교를 지으면서 보았던 그들의 어려움은 비단 어린 친구들에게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삶, 불편함을 늘 짐처럼 짊어지고 살던 빙옌면 사람들에게 대진국제자원봉사단과 분당제생병원은 자그마한 온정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의료봉사활동은 두 팀으로 나누어 운영되었습니다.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빙옌면 교직원 및 공무원과 학부모 60명을 대상으로 응급처치 교육을, 빙옌 초등학교와 중학교 350여 명의 학생에게는 보건위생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교육을 해서 또 베트남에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교육하는 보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Thật ra thì đúng là một cái buổi như này thì cảm thấy thực sự rất là bổ ích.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mà với lại mình cũng sắp làm mẹ.
분당제생병원에서는 씨젠의료재단과 바텍의 후원으로 550여 명의 주민에게 치과, 가정의학과, 신경외과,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가 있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세 번째 오게 됐는데 이렇게 올 수 있게 된 거는 다 우리나라가 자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나라에 굉장히 감사함을 느낍니다.
아주 보람찬 이번 봉사활동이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지역사회 주민들을 위한 의료봉사활동에 힘이 들었지만은 아주 보람찬 시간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초음파 검사, 물리치료, 혈액검사, 처방약품 등을 전달하여 빙옌면 사람들의 불편함을 조금이나마 덜었습니다. 오직 상생의 마음으로 시작했던 우리의 작은 온정으로 그들의 삶에 웃음이 퍼져나가길 바랍니다. 가치 있는 삶은 남을 잘 되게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대진국제자원봉사단은 믿고 있습니다.